안녕하세요, 뜨셈입니다. 이번엔 저에게 남아있는 실들에 대해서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샀는 거 다 쓰고 실을 사려고 여태 열심히 남은 실들을 파먹고 있었는데요. 이제 실장에 요렇게 남았습니다. 앞에 있는 이쪽 거는 다 짜투리 실이고요. 옷을 만들 만한 건 요렇게 두 볼 남은 상태입니다. 헤어리 스커트 뜨고 남은 모헤어고요. 크리스마스 리본 스웨터 뜨고 남은 레이스얀. 요거는 자꾸 비상용으로 등장했던 모헤어인데 올드패션드 가디건 떴다가 남은 되게 비싼 모헤어입니다. 요거는 세일러카라 뜨고 남은 셰틀랜드 울이고요. 울 백 퍼센트라 그런지 입으면 좀 따끔하긴 합니다. 이 코랄색은 솜솜뜨개 머랭 워터멜론 색상입니다. 마들렌 스웨터 칠 부로 뜨고 꽤나 많이 남았고요. 색이 참 예쁜데 보풀이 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개는 보송님의 꽃보라 가디건 뜨고 남은 실입니다. 솜솜뜨개 패키지로 구매를 했고, 그러고 보니 남은 실이 다 솜솜뜨개네요. 제가 사실 솜세권에 살아서 거의 오프라인 매장에서 보고 구매를 했었고, 은근히 화면에서 보는 거랑 직접 보는 거랑 색감이나 이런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요것도 또 솜솜뜨개의 베이글 멜론 색상입니다. 요것도 색이 예뻐서 그냥 덥석 샀다가 마들렌 가디건을 떴는데 아, 생각보다 실이랑 도안이 찰떡은 좀 아니었던 것 같아서 조금 아쉽게 남았습니다. 남은 바로 이 두 콘도 솜솜뜨개 뉴보름의 프롤리핑크 색상인데요. 남은 이 실도 마저 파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은 사실 크림버튼님의 러브모드 가디건을 뜨려고 샀거든요. 이렇게 스와치까지 다 떠보긴 했는데 이 합 삼 점 칠오 밀리미터 바늘로 사이즈가 원작보다 아주 작게 나왔습니다. 원작이 bottom-up이고 원래도 오버핏인 도안이라서 제가 오버핏을 별로 안 좋아해서 좀 작게 만들어 보려고 산 거기는 한데 어, 이게 좀 맞추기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이 편물의 매트한 느낌이 좋아서 이걸로 민무늬 스웨터를 뜨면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김대리님의 빙봉 스웨터를 떠보려고 합니다. 뉴보름 실의 정보는 이렇고요.
세탁을 하고 나면 이렇게 실이 부푸는데 헤어감이 긴 퐁실한 느낌보다는 어, 살짝 매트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다른 모헤어 실이랑 합사할 가능성을 열어두려고 일 합 이 콘으로 샀는데요. 다른 실은 섞지 않고 그냥 뉴보름 이 합으로만 떴습니다. 이 두 개를 회전판 위에 놓고 합사를 하면서 뜰 건데 많이들 추천해주신 아크릴 회전판입니다. 그냥 올려놓고 써도 되기는 하지만 이렇게 잘 쓰러지거든요. 그래서 전 이 실리콘 양면 테이프로 바닥 부분을 붙여서 씁니다. 붙는 면적이 이렇게 좁기는 하지만 아주 강력해가지고 흔들어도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또 나중에 뗄 때도 자국 없이 잘 떨어져서 좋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술술 풀면서 쓸 수 있습니다. 게이지를 이번에는 한번 열심히 떠봤는데요. 사 밀리미터로 하다가 만들다 보니까 작은 것 같아서 요만큼은 사 밀리미터, 요 아랫부분은 사 점 오 밀리미터로 떴습니다. 사 점 오 밀리미터로 하니까 딱 맞아가지고 사 점 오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십일월 삼십일이고요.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려나요? 이제 경사뜨기만 하고 오늘이 이틀차고 목표는 한 이, 삼 주? 크리스마스 전까지는 완성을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여태 실 성분이나 이런 거는 하나도 모르고 색상이랑 게이지만 보고 구매를 했었거든요. 남은 실들을 보고 나니까 실 성분이 이제 좀 슬슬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는데 좀 재밌어가지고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울이 양이고 캐시미어가 염소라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나요? 앙고라는 토끼, 알파카는 알파카, 이렇게 동물성 실은 동물에 따라 이름이 나뉩니다. 뜨개하면서 가장 많이 보고, 음, 많이 갖고 있는 울부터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음, 같은 양인 울도 지역이나 품종에 따라 name이 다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세일러카라는 셔틀랜드 울인데요.
카라나 이런 쪽을 보면 모양이 잘 잡혀있고 빳빳합니다. 스코틀랜드 셔틀랜드 섬에 사는 양에게서 얻은 실이라 이름이 셔틀랜드 울이고요. 북쪽에 있는 섬이라서 바람이 아주 강한 지역이죠. 바닷바람이 세고 겨울이 길어서 털이 단단하고 거칠거칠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맨살에는 좀 따갑고 내복을 꼭 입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전에 뜬 크리스마스 리본 스웨터는 메리노 울인데요. 메리노는 스페인에서 온 양 품종의 이름 중 하나라고 합니다. 지중해성 기후라 여름에는 덥고 건조하고 겨울에도 좀 따뜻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쪽에서 온 양들이라 그런지 가늘고 부들부들한 것이 특징입니다. 입으면 좀 촉촉하고 차르르한 느낌이 듭니다. 모헤어 없이 레이스 안으로만 떴으면 아마 맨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뜨고 있는 이 빙봉 스웨터는 타스마니아 울인데요. 호주의 타스마니아 지역의 메리노 양이라고 합니다. 날씨가 서늘하고 기후가 좋아가지고 고급 메리노 울 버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얇고 균일해서 가벼운 고급 니트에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짜잔! 목구멍 내고 뒷판부터 해서 앞판까지 떴고요. 이제 원통으로 앞뒤를 이어주면 됩니다. 옷의 형태가 보여서 한번 걸쳐봤는데요. 앞뒤 길이 차이가 되게 커 보이네요. 원통형으로 한번 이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통형으로 이어봤는데요. 그래도 이때까진 괜찮아 보이지 않나요? 엑스스몰 사이즈이긴 한데 좀 고민하다가 일단은 더 떠보기로 했습니다. 무매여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정말 열심히 떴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어떤가요? 암홀이 빙봉만 합니다. 배꼽까지 내려오는 암홀. 일단 말려서 좀 더 구멍이 커지는 게 아닐까 해가지고 스팀을 한번 줘봤거든요. 스팀을 주니 더 커졌습니다. 암홀이 한 한 뼘 반? 몸통도 들어갈 것 같아서 넣어봤는데요.
게이지도 맞았고 좀 찾아보니까 원래도 오버핏인 도안이라서 팔까지 뜨면은 가오리 핏으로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제가 오버핏이 진짜 안 어울리는 체형이거든요. 빙봉이 그래도 일자로 딱 떨어져서 괜찮을 것 같았는데 그래도 너무 크면 제가 안 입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쓰려고요.